오늘은 짜장밥을 하는 거예요. 짜장밥. 집에 있는 걸로 짜장밥 하는 중이에요. 면 삶고 면이 좀 작을 것 같아서 중면, 집에 있길래 중면을 조금 넣었답니다. 오늘은 콩을 안 넣고 그냥 남편이 밥을 해놨어요. 짜장면 해준다 그랬더니 밥을 또 해놨어요. 운동 갔다 왔더니. 다 삶겨져서 씻으면 된답니다. 국수를 잘 못 말았어. 일단은 씻어서 말았답니다. 국수에다 해물 넣고 돼지고기 넣고 짜장을 했는데 잘 됐나 모르겠어요. 해물 짜장밥인데, 짜장면인데 해물 짜장면. 이렇게 했습니다. 요것은 내 짜장. 잘 먹겠습니다.